아마 손바닥 정원이라는 걸 주창하고 이렇게 활동하는 거는 가끔 몇 군데가 좀 있었긴 했지만 도시 차원에서 이렇게 대대적으로 하는 거는 전 세계에서 수원만 유일합니다. 이 대목에서 여러분 자부심을 갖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영통구 새빛수원 손바닥정원 여러분, 여기는 영통구의 자랑 영흥수목원입니다. 주변에 푸르른 초목, 얼룩덜룩 아름다운 꽃들이 우리의 마음을 더욱 행복하게 해줍니다. 오늘 여러분을 찾아뵌 것은 이제 저희 만남의 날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영통구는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세 시에 영통구 대회의실에서 어, 만나게 됩니다. 특히 이십칠 일 토요일에는 시장님께서 저희들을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방문하신다고 합니다. 우리 단원들이 다 함께 해서 더욱 풍성하고 멋진 우리 만남의 날이, 만남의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원단 여러분, 우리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에 행복한 마음으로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어, 또 꽃도 심어가고 더욱 풍성한 우리 정원단이 될 수 있도록, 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